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성입니다. Day 11. But out of my business. 자, 언니가 동생한테 하는 말입니다. 내가 살 빼는 것도 네 허락을 받아야 해? 자, 어떤 내용이기에 이런 말을 했을까요? 위장 접합 수술을 하기로 마음먹었지만 위험한 수술이며 반대하는 동생에 관한 고민입니다. 아, 정말 이 수술이 위험해서 반대일까요? 아니면 언니가 너무 날씬해지면 자기보다 훨씬 더 멋져 보일까, 그럴까요? 궁금합니다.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I'm a happily married 41 year old woman. 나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는 41살의 여자입니다. I weigh over 300 pounds and have been dieting since I was 15. 예, 저는 몸무게가 300 파운스. 자, 이거는 킬로그램으로 135 킬로그램입니다. 저는 135 킬로그램이 넘고요. 그다음에 열다섯 살 때부터 다이어트를 해왔습니다. 자, 몸무게가 얼마나 나가냐 할때 how much do you weigh? 합니다. 그다음에 몸무게 할 때는 weight가 됩니다. 뒤에 t만 붙이면 됩니다. weigh에. My doctor has told me that. Chronic dieting has damaged my metabolism. 예, 저희 의사가 만 어, 만성적인 다이어트는 그 저희 신진대사에 굉장히 해를 해를 끼친다고 말씀했습니다. And the traditional weight loss programs will no longer work. 그리고 그 기존의 체중 감량 프로그램은 이제 더 이상 효과가 없습니다. I'm concerned about my health. 나는 내 건강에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Be concerned about 하면 몸 것에 대해서 건, 거, 걱정한다는 뜻입니다. And know that being this heavy will create severe problems in the future. 이렇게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것이 앞으로 심각한 문제를 만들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After years of therapy and self-help groups, 자 이런 치료와 비만 탈출 모임에 계속 참석을 했죠 여러 해, I have finally decided to have a gastric high bypass operation. 자 이런 비만 탈출 모임, 그다음에 이런 치료를 여러 해 받은 후에 나는 마지막으로 위장 접합 수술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To make my stomach smaller. 제 위를 좀 작게 만들기 위해서. While drastic, this sudden is considered a valid treatment for obesity. 자, 과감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은 이러한 외과 수술은요, 비만의 아주 효과적인 치료법이라고 여기 있니다 The problem is my sister. 내 동생이 문제예요. She is so upset about this surgery. 내 동생은 이 수술에 대해서 굉장히 upset, 마음이 상해 있습니다. 속상해 합니다. She refuses to speak to me. 나하고 말도 안 해요. She says the operation is dangerous and I'm a fool to consider it. 내 동생이 생각하기에 이런 수술은 아주 위험하고요. 그다음에 그런, 그거를 생각한다는 게, 그런 수술을 한다는 거, 한다는 저를 아주 바보로 취급합니다. My girlfriend insists, my sister is concerned, I will be thinner than she is. 저의 여자친구가 말하기를, 아마 내 여동생이 자기보다 더 날씬할까, 그걸 더 걱정하는 거 아니냐, 하고 얘기합니다. and that is why she is discouraging me from having the operation 아마 그래서 제가 수술하는 거를 못 하게 하는 거다 i'm hurt 저 속상해요 and angry about my sister's attitude 그리고 제 여동생의 그 태도에 대해서 굉장히 화가 납니다 and what's worse 자, 엎친데 덮친 격으로 it is creating tremendous stress for me At the time when I need to be calm 사실 수술 전에는 Calm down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안정을 취해야 할때 My sister 때문에 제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I value your advice And don't fail me And 저한테 제발 값진 조언을 해주십시오 저 실망시키지 말아주세요 자, 앤 랜더스가 어떤 조언을 하는지 보실까요? 아주 간단 명료하지만 아주 통쾌한 답변일 것 같습니다. You've already had too much advice. 자, 당신은 이미 많은 사람한테서 조언을 받지 않았냐. The only person you should be listening to is your physician. 자, 당신이 지금 귀를 기울여야 할 사람은 딱한 사람이다. 누구냐면 당신 전문의야. Physician. Everyone else should butt out. 다른 사람들은 잠자코 있어야 됩니다. Good luck. I wish you all the best. 자, 행운을 빌어요. 모든 게잘 되기를 바랍니다. 네. 그 자매 간에 약간 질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dangerous에서 그 언니의 수술이 정말 위험해서 반대를 했는지 또 이분의 친구 말대로 더늘씬하지면 자기보다 언니가 훨씬 더 아름다울까 봐 걱정을 해서 그런 건지 여러분 의견에 맡기겠습니다. 네, 그 제가 생각에는요 비만 아다 너무너무 위험하게 들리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에게도 한번 생각하실 기회가 있게 되죠. 이 프로그램을 보시면서 I hope you enjoyed it, thank you very much. Bye bye.